이렇게 그 나라나 그 문화에 이렇게 적응해서 그때그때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게 그런 면이 제일 어렵지 않나 싶어요.
Toda mi esperanza eres tú, eres tú, como lluvia fresca en mis manos.
바닷가에서 분위기 있게 데이트를 즐기나 싶었던 김한중 참사관과 혜진 씨가 갑자기 둥글고 납작한 돌들을 주워 모으기 시작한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더니
아니, 저기 여기 페루 배추가요. 너무 창피하다. 페루 배추가요. 한국 배추보다 이렇게 수분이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절여놔도 며칠 돼도 이렇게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수분이 안 빠져서 절인 걸 좀 불러놓으려고요.
수분이 안 빠지죠.
잘 빠지라고.
물이 잘 빠지게.
납작한 걸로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얹힐 수 있으니까 무거운 게 없어가지고 난 냄비 위에 무거운 냄비 올려놓고 막 그랬는데 이렇게 하면 딱 될 것 같아요.
이걸 페루 도착 기념 선물로 주면 되겠네, 당신한테 내가. 조각돌지 크긴 하지만. <laughs> 응? 공짜로 좀 때울까? 응?
당신 이걸로 바꾸고 싶지 않아요.
<laughs>
지구 반대편의 나라 페루에서도 김치 맛이 중요한 참 어쩔 수 없는 한국 부부다. 며칠 뒤 퇴근한 김한중 참사관이 서둘러 찾아온 곳은 페루 여자 국가대표 배구단 후원회 모임. 배구 후원을 위한 자리니 페루 배구의 살아있는 역사 박만복 감독이 빠질 수 없고 곧이어 리마에 정착해 살고 있는 한국인들이 속속 도착하는데
얼굴 보기 힘들다.
리마 한인회에서 개최한 중요한 행사인데다 장인인 박만복 감독이 주축이 돼서 만들어진 모임인 만큼
뭐 하면 다 하잖아요.
김한중 참사관도 바쁜 저녁 시간을 쪼개서 참석했다.
미력한 힘이지만 작은 액수라도 매월 후원을 해서 페루 배구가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돕는다는 것은 뜻깊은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동참하게 됐습니다.
나도 그걸 고맙게 생각하는데, 우리 지금 여기 모인 우리 후원회 회원들이 거의 페루에서는 성공한 분들이거든.
예.
이제 이분들이 정말 한 달에 한 번씩 적은 돈이지만 100불씩 다 회비를 내고 그 회비를 또 모아서 선수들한테 후원금을 주고 하는데 참 보람을 느끼죠.
페루의 여자 배구 선수들이 가정형편이 좀 이렇게 어려운 선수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해외 진출이라든가 이런 유혹 때문에 우수 이제 인력이 빠져나가니까 우리 이제 한인도 이제 이민사회가 수십 년 이제 되어왔고 하니까 막 이제 좀 이 페루 사회 좀 기여를 좀 하자 해서 뜻있는 분들이 뭐 순수한 뜻으로 좀 동참을 뭐 미약하나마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만보박은 40년을 페루에서 감독 생활을 하시고 이 페루 여자 배구 또는 페루 배구에는 이건 산역사세요.
그리고 지나가는데 한 애가 사인해달라고 그러니까 딱 달려가지고 사인해라고 그러는데 그걸 다 어떻게 못하겠더라고요. 옷을 다. 저희 부모님을 위해서 준비합니다. 자, 건배.
페루의 한국인 이민 1호인 박만복 감독. 그가 심어준 한국과 한국인의 이미지가 오늘날 한국인들이 페루에서 환영받으며 살 수 있는 기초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지금 페루에서 방송되고 있는 드라마 속 만보박의 모습이 그러하듯 박만복 감독은 엄격하지만 따뜻한 한국인의 상징이다. 서울 올림픽이 끝난 지 20년이 지났지만 페루인들은 여전히 박만복 감독을 좋아하고 그가 만들어낸 신화가 계속되길 바란다. 페루가 역동적인 경제 발전을 이뤄가는 지금 페루인들은 역경과 고난을 극복하고 꿈을 이뤄낸 박만복 감독의 신화에서 자극과 희망을 얻고 있는 것이다.
Sí, bueno, Fujimori creo que todo el Perú lo conoce, pero creo que Mambo Park también, todo el mundo lo conoce, todo el mundo conoce, o sea, digamos, Mambo les prohibía tener enamorados, les prohibía ir a fiestas, no tuvieron fiestas de promoción, las tenía pero así, entonces ese sacrificio es lo que el Perú valora en ellas, valora el trabajo en Mambo, y ellas al mismo tiempo sabían que era un sacrificio, pero lo hacían por el amor que tenían a su país, ¿no? Eso es, creo.
다음 날 아침.
Letter도 받아는 놨어요. 근데 워낙 날짜가 요원해서 제가 지금 그걸 안 드리고.
아유, 기다리겠네.
지난주에 이어 한류 확산과 관련된 이슈가 주요 회의 내용이 되는데
정리를 회의 잘해서 준비를 못했어.
얼마 전 페루에서 그러니까 놀라운 뉴스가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동방신기 그 음악을 듣고, 그죠? 이렇게 개과천선해서 이렇게 자기가 그동안의 과거를 반성하고 마약을 끊은 이야기, 이런 게 언론에 소개된 거죠, 언론에.
그 유소연 지금 우리가 리마에서만 지금 그런 팬클럽이 몇 개가 있어요?
뭐 따질 아레키파 같은 데서 저는 못 봤습니다만 어떤 그 교민 말씀이 아레키파에서 한류 클럽 행사를 했는데 4,000명이 들어갔다는 얘기를 하셨어요.
수만 명이 이른다고 봐야 돼요.
이렇게 이 팬클럽
최근엔 자생적으로 만들어진 한류 열풍이 페루의 청소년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리마뿐 아닌 지방 도시에서까지도 한국 문화 열풍이 부는 등 페루에서의 한류 확산 속도는 페루인들도 놀라워할 정도라고 한다.
이 사람들하고 내가 하나가 된 듯한 느낌을 정말 그때는.
그렇죠. 결국 이건 이제 우리 정부가 관여해 직접적으로 무슨 지원을 하고 이런 것보다도 그런 자생적인 한류 모임이 잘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측면에서 지원하는 정도. 바쁘지만 우리가 또 그런 데도 참석을 해서 이렇게 presence를 보이는 게 중요한 외교야. 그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페이퍼로 뭐 본부 보고하고 그것도 외교지만 현장에서 그죠? 자생적인 모임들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이런 하나의 기폭제를 마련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게 진짜 나는 중요한 외교라고 생각해요.
한국 정치인이 페루를 방문하고 한국 기업이 페루에서 사업을 하는 것도 중요한 외교겠지만 페루 사람들이 한국을 좋아하게 하고 한국을 이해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 외교 목표. 오늘은 페루 대사관의 문화 담당 서기관이 한류 팬을 직접 만나서 그들의 얘기를 들어보기로 했다. 유수와 서기관이 찾아가는 곳은 한국 그룹 동방신기를 좋아한다는 페루 여고생의 집.
Yo ni siquiera sé todos los nombres de estas personas. ¿Y esa bandera quién dibujó?
이 방의 주인은 동방신기가 좋아서 그들의 노래 가사를 알아듣고 싶은 마음에 한국어 학교에도 다녔을 만큼 열성파다.
Por ejemplo, los actores de acá o de México.
De la Universidad Católica.
Ya, ¿y qué aprendiste?
Las letras, escribir.
Ajá.
Y algunas palabras. Como 안녕하세요, 저는 아라셀입니다.
Sí. Ajá. <laughs> Y
Yo sé escribir, o sea, las palabras, las letras nada más.
Las letras.
Y algunas palabras también.
Mi otra amiga sí.
사랑해.
<laughs> Mi otra amiga sí está estudiando más.
Ajá.
Ella está en el Centro Cultural Coreano. Ella sí está un poco más avanzada.
Ya.
처음에는 한국의 가수 동방신기가 좋았을 뿐이지만 지금은 동방신기의 나라 한국에도 많은 관심을 갖게 됐다는 페루의 아이들. 이제 그들의 관심은 한 명의 한국 가수를 넘어 한국과 한국어 그리고 한국 문화로까지 점점 확산되고 있다. 자신들이 좋아하는 가수가 나오는 한국 드라마를 수십 번은 보고 또 봤다는 이 아이들에게 이제 한국은 꼭 가보고 싶은 나라가 됐고 한국인은 꼭 사귀고 싶은 친구가 됐다.
El curso coreano.
Sí.
¿Y qué más?
Bueno, en mi caso también es el idioma y sobre todo que me gusta mucho cómo las actuaciones de los actores de allá. Porque, por ejemplo, los actores natural, cotidiano y la frescura de su actuación es lo bonito.
Y también porque ves por ejemplo, es muy raro ver en una novela peruana o de aquí de América a un hombre llorar.
Ah,
es muy raro. Casi No se ve.
sí.
En cambio,
아이들이 쏟아내는 한국에 대한 관심에 유수와 서기관의 손놀림도 바빠진다.
Cintia.
Cintia, gracias. Araceli, muchas gracias. Hasta pronto. Nos estaremos viendo.
Nos vemos.
Muchas gracias.
Dar esto porque también es...
¿A mí?
Sí, lo que pasa es que hay fotos y videos.
Videos del evento que hicimos.
그날.